오늘 지난주 어린이주일 그리고 오늘 어버이주일입니다. 어린이주일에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린이주일을 처음 만들 때 그때 당시는 아이들이 거의 그 인격체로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었던 그러한 시대에 아이들을 우리가 한 인격체로 바라보자 라고 하는 의도에서 어린이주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그때 생각했던 의도대로 아이들은 이제 하나의 인격체로 어찌 보면 가정에서 가장 귀한 대접을 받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버이 주일도 처음에는 이제 어머니 주일이었죠. 어머니의 날이었고 어머니 주일이었고 한데 어머니 주일을 처음 세우게 될 때에 가부장적인 우리나라 문화에서 어머니들이 기를 못 펴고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에서 어머니들도 하루 정도는 좀 기를 펴고 사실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 의도에서 어머니 날이 생겼고 어머니 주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세월이 지나가면서 어찌 보게 되면 그 남자들의 그 좁은 심사가 왜 어머니만 챙기냐, <laughs> 아버지도 챙겨달라 해서 어버이날이 되고 어버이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처음 어버이 주일이 되고 어버이날이 될 때만 해도 사실은 그때만 해도 여전히 가부장적인 문화가 없지 않았습니다만 세월이 지나고 나서 지금은 이제 어버이 주일로 한다고 해서 어머니 주일이 아닌 어버이 주일로 한다고 해서 그것을 이의를 제기하거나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시비를 할 만한 세상은 이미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찌 보게 되면 아버지의 날이 필요할 정도로 어머니들의 힘이 가정에서만큼은 강해진 그러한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배경에서 오늘은 이제 어머니를 향한 본문이라기보다는 이제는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된 어버이 입장에서 한 가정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특별히 구별된 가정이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중에서 본문은 이제 가정규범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별칭으로도 불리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6장 9절은 이 본문의 말씀보다 훨씬 더 길고 자세하게 가정규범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가정규범에 대해서 설명을 한 에베소서의 말씀은 일종의 주석과도 같은 그러한 말씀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정규범이라고 하는 것이 왜 필요했을까? 그때 당시에 이 본문이 쓰여졌던 한 2000여 년 전 당시에도 이미 가정규범이라고 하는 것이 없진 않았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이야기를 했고 플라톤도 이야기를 했고 스토아 철학 같은 곳에서도 가정규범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삼강오륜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사실은 가정규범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도 생각을 했던, 분명히 전하고 있었던 그러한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정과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좀 달라야 되지 않겠는가, 구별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바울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얼마 전 성경 읽기에서 고린도전서 5장에서 봤던 말씀 중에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성도는 성도로서의 가정규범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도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첫 번째 말씀 18절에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을 살아가는 여성의 입장에서 오늘 본문은 상당히 좀 거북한 말씀처럼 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왜 남편에게 복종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말씀. 우리가 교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 중에 한 가지 순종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말은 자발적인 의미가 있어요. 따라가는 것이지만 무엇인가 성경에서 교회가 공적으로 결의되고 명해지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자발적으로 따라가는 것을 순종이라고 한다면 복종이라고 하는 의미는 훨씬 그보다 강해요. 구속력이 있고 반드시 해야만 되는 그러한 상황, 남의 명령이나 의사 또는 규칙 따위 조금도 어긋남 없이 그대로 따르는 것이 복종이다라고 사전에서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조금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고대 사회는 굳이 이런 표현이 필요 없을 만큼 가부장적인 사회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자를 여럿 거느리고 산다고 해도 여자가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는 것이 고대 세계의 생각들이고 문화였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도 그건 한 60여 년 가까이 된 때 저는 저희 옆집에서 여자 둘을 거느리고 살았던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 옆집에 여자 둘을 거느리고 한 남자가 살았던 시대를 저도 어렸을 때 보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것이 불과 한 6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땅에 있었던 일이라는 말입니다. 하물며 고대에는 더했지요. 그런 시대 가운데 왜 남성이 중심이었던 그런 시대 가운데 왜 아내들을 향해서 굳이 복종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을 했을까? 안 해도 될 만한 명령. 그렇지 않아도 아내들은 남자에게 복종하고 사는 세상에서 왜 복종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자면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당시의 사회 속에서도 이 여자들 같은 경우, 소위 그 센 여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센 여자들 같은 경우는 가정 규범에서 좀 남자 우위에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여성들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여자의 집안이 뭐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상위 5%에 속하는 사람, 상위 1%에 속하는 사람. 그런데 남자의 집안은 그냥 그저 보통 평범한 집안. 이런 집안이라고 할 때에 여자가 가지고 있는 배경이 있다 보니까 남자를 좀 우습게 생각할 수 있는 여지도 있어요. 친정을 믿고. 그러면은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고대 사회의 눈으로 볼 때에 이것이 옳아 보이지 않아요. 문화라고 하는 것이 그때 당시는 그랬다는 말입니다. 지금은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우습지만 고대 세계의 문화에 있어서는 예를 들어서 한 집안에 여성이 뭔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남자를 예를 들어서 휘어잡고 간다거나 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2000여 년 전 당시에는 이 모습이 결코 아름다워 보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을 볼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가정의 모습을 보면서 판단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 가정이 왜 저 모양이야? 라고 하는 판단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모습을 보일 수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당시의 규범이라고 하는 사회적인 문화 속에서 가장 본이 될 수 있을 만한 문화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내들을 향해서 그렇게 살지 말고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주고 있는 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그럼 반드시 좀 세다고 하는 여자들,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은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그 다음에 주시는 말씀을 바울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말씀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그 속에서 바울의 의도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바울은 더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그렇습니다. 한 공동체 안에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한 리더가 있다고 쳐보십시다. 그 리더가 자기 마음대로 해요. 민주적으로 하지 않고 자율적으로 하지 않고 인격적으로 하는데 그 사람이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일이 굉장히 비민주적이고 비인격적인 그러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 밑에 근무를 해야 되는, 그 밑에 있어야 되는 그러한 공동체 하부 조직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견디지 못할 만큼 힘이 들 것입니다. 그런 상사가 있다고 한다면. 자, 그런 공동체를 향해서 바울이 하나님의 종이 가서 권면을 하게 된다고 할 때에 어떻게 먼저 접근을 할까요?
그것은 약자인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여러분의 리더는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입니다. 그러므로 그 리더에게 복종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을 먼저 꺼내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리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가기 위해서 서론적인 의미로 이 말을 먼저 꺼내고 그 다음에 하는 말이 사실은 정말로 전하고 싶은 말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래요. 가부장적인 시대 가운데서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행하는 그러한 남편들, 심지어 아내를 학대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힘들게 할 수도 있는 그들을 향해서 바울은 사랑하라, 괴롭게 하지 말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은 너무 당연한 말 같지요. 남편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이 너무나 당연한 것 같지요. 그런데 아내를 소유물처럼 여기는 세상에서 이 사랑하라고 하는 말은 단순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랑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서는 아내를 한 인격체로 대우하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네 소유물처럼 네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버리고 한 사람의 인격체로 생각하면서 정중하게 대접을 하라. 특별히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남편이 그러한 남편을 만나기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아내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아내를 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뒤에 있는 말씀, 아내를 사랑하라 괴롭게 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먼저 주시는 그러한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모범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세상이 참 교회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우리가 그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어보게 되면 사실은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공동체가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싸잡아 비난을 하는 것도 없지 않습니다. 개인 대 개인으로 보게 되면, 특별히 이제 개인 대 개인으로 보기는 더 그렇습니다. 교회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교인만 못하게 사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제가 우리 아이가, 큰아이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를 다닐 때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아빠, 우리 학교에도 못된 애들이 많아요. 애들 괴롭히고 하는 애들. 그런데 예수 믿는 애들은 그 안에 거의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최소한 예수 믿는 아이들은 아이들 때에도 남 괴롭히고 남 힘들게 하는 아이들 거의 없습니다.
안 믿는 아이들이 그러고 세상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삶이 그런 식으로 각박하게 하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신앙의 양심이 있기 때문에 벗어나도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딱 놓고 점수를 먹인다고 한다면 대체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비그리스도인들의 삶보다 낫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세상에 보는 그리스도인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기준에서 남편이든 아내든 두 사람이 합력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어가는 모습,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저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덕이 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라 라고 하는 것이 바울이 아내들에게, 남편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본래의 의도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반드시 복종이다, 사랑이다, 괴롭게 하지 말라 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들답게 가정도 구별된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녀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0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선은 성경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시고 나서 그들에게 10가지의 가장 중요한 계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계명을 주신 다음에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의 계명은 사람이 서로 살아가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계명을 주신 것인데, 그 첫 번째 계명, 그러니까 사람에게 주신 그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문제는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사람에게 주신 계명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땅에서 잘 될 것이다. 내가 책임져 줄 것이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속에 보이는 아이들을 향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 아비에게 순종하는 것, 여기서 아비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아버지만을 이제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아버지, 어머니를 다 포함한다고 봐야겠죠. 부모에게 공경하라 라고 하는 것이 합당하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아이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21절에 보게 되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비들이, 부모들이 아이를 마치 자기 자신들이 마음대로 해야 되는 그러한 존재처럼 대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렇게 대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상 굉장히 높이는 말이에요. 아이들을 분노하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억울한 것처럼 억울한 게 어디 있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요. 나는 분명히 그러지 않았는데, 나는 분명히 잘못하지 않았는데 나보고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해요. 나는 혼날 이유가 없는데 아버지가 나를 혼내요. 심지어 매를 때려요. 얼마나 아이들이 힘들겠습니까? 오늘날 아동학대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부모가 자기 자신이 화가 난다고 화풀이를 자식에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 화가 나면 자식도 애비한테 툭툭 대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당했던 것을 아이들에게 가혹하게 되풀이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아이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은 따뜻하게 타이르는 것이죠. 아이들아. 여기서 이야기하는 아이들은 단순하게 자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애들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애들에 대해서. 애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아비에게 대항을 하겠습니까? 아비가 혼내면 맞고 혼나고 때리면 맞고 해야 되는 그 아이들이 억울하게 저희 아비한테 맞고 있을 때에 얼마나 마음속에서 화가 나고 분노로 나겠어요. 여러분, 실제로 지금 세상에도 자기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하는 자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심리 상담을 하다 보면 자기 아버지를 심지어 죽이고 싶다고 하는 아들, 딸들도 있습니다. 이게 아비들의 문제인데 어머니에 대해서 분노를 가진 사람은 없진 않아요. 거의 없어요. 근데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도 그런데 고대에 어떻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아비에 대해서 분노하지 말고 내 아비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저주하는 마음을 갖지 말라. 왜냐하면 그래도 내 아비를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셨으므로 너는 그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이들을 향해서 타이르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부모를 향해서는 아이들을 함부로 그렇게 다루지 말라. 아내를 대하는 것처럼 하나의 인격체로 그렇게 대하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공동체라고 하는 것, 직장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을 다닐 수밖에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 갑질하는 상사를 만나면 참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근데 하물며 아이들이 벗어날 수 없는 굴레 속에서 장성할 때까지 못된 아비를 만나고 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버지와 아들의 문제, 남편과 아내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이 안에 있는 모든 말씀을 종합해서 정리를 하자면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것은 무엇이냐? 인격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대하든 남편이 아내를 대하든 그리고 자식이 아비를 대하든 아비가 자식을 대하든 그것은 인격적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지 않습니까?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귀하게 아름답게 창조한 존재가 우리 모두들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향해서도 그렇게 해야 되지만 먼저는 가정 안에서 그렇게 상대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인격체로 대하고 인격적으로 대하는 그러한 품격을 먼저 가정에서부터 가져라. 그렇게 해서 구별된 가정의 모습을 가져라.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분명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라 라고 하는 것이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의 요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초의 공동체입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만드시고 그 둘을 부부로 연합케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공동체 가정입니다. 교회보다 훨씬 더 오래된 하나님이 지으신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가정 안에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질 몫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 하나를 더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내 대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에 대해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제 어머니가 거의 밤을 새워가면서 수십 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laughs> 저로 세워졌습니다. 오늘날 어머니들이, 엄마들이 그 정도의 기도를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여러분, 한 생명이 주 안에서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은 누구보다도 부모의 역할이 큽니다. 목사님들 자녀들 중에서도 좀 삐딱한 아이들이 꽤 되더라고요. 아까 제가 이제 아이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 믿는 집 아이들은 대체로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의외로 목사님들 아들 중에서는 문제가 심각한 아이들이 꽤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교회라는 구조가 사실은 목사를 너무 힘들게 합니다. 사실은 아버지 때문에 그렇다는 것보다도 교회 자체에서 실망을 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교인들이 저렇게 아버지를 향해서 무자비하게 달려들까 하는 모습들 같은 것들을 보면서 심기가 많이 상하는 거죠. 그러면서 떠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목사의 아들들이 잘못된 경우는 사실상 보게 되면 성도의 책임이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의 책임은 없는가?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사는 모습, 나의 약함도 그대로 드러내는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제1의 가치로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결코 내 삶에 있어서 바꿀 수 없는, 어떠한 경우가 와도 놓을 수가 없는 제1의 원칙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저는 그래도 분명하게 여기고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좀 그런 원칙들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삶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비가, 어미가 분명하다면 자녀도 그리 될 것입니다. 가장 구별된 삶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우리의 삶 속에서 놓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다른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구별되고 모범적으로 가정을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인의 가정 무엇이 다른가? 주님, 구별될 수 있는, 본이 될 수 있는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먼저 아비된 자, 어미된 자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가, 성령의 뜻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의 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